영양 가득 계란을 안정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우리네 밥상을 든든하게 책임지고 있다는 그곳으로 함께 가볼까요? 안양시에 위치한 한 매장. 24시간 문을 열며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이곳의 판매 품목은 바로 계란입니다. 계란은 물론 왕란, 특란까지 다양한 무게의 계란들을 이곳에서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.
여기 와 보니까 싱싱한 건 냉장고 안에 들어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싱싱해서 즉시 구입했어요.
집 옆에 대형 마트보다 여기 생겼다고 와서 왔는데 계란이 너무 저렴하고 더 저렴하고 더 신선하고 더 너무 좋더라고요.
39의 계란 한 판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. 이렇게 시중보다 저렴하게 계란을 판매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데요.
저희는 이제 본사 직배송으로 해가지고 농장이랑 계약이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유통 마진 최대한 최소화하고 그래가지고 가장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냉장고에 들어가 있으니까 신선하다고 엄청 좋아하시고요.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노른자가 너무 탱탱하다 이래가지고 신선하다고 좋아들 하십니다.
저렴한 가격 외에도 이곳의 계란이 인기인 이유가 또 있는데요. 바로 싱싱함을 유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겁니다.
우선은 빠른 유통, 빠른 판매, 그거를 이제 재고를 많이 안 두고 냉장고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20판 이상을 못 두게 해요. 냉장고 한 대당. 그러면 이게 나가면은 바로바로 이제 발주를 하면은 뭐 이틀 안에, 3일 안에 납품을 해드리고, 뭐 보시다시피 이제 종류가 많습니다. 15가지에서 20가지까지 종류가 아주 다양하죠. 이게 경쟁력이라고 봅니다.
저렴한 가격으로 싱싱하고 다양한 크기의 계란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입소문이 나면서 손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. 손님들이 보다 편히 계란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전국 곳곳에 매장도 늘어나고 있다고요.
계란도 생물, 살아있는 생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빠른 유통, 농장에서 닭이 알을 낳은 거를 우리 그 식탁에 빨리 올려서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빠른 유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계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법으로도 공시돼 있지만은 산란 일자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1월 12일 날 산란을 한 겁니다. 여기 딱 요걸 보시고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구나, 유통기간이 길구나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요거는 지금 3번이라는 암호입니다. 예, 예. 1번은 완전 자연 방목. 그리고 2번은 이제 케이스에다 안 놓고 하우스나 이런 데 기르는 거고 닭장. 그 다음에 이제 3, 4번은 닭장 사이즈. 그렇습니다. 닭의 그 건강 상태나 이제 그 영양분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꼭 1번, 2번이라고 좋은 건 아니고요. 생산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가격만 비쌉니다. 사실은. 유정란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저희가 봤을 때는 빠른 신선한 계란이 그게 좋은 계란이고 그렇습니다.
착한 가격으로 질 좋은 계란을 판매하는 유통업체의 이야기, 스튜디오에서 더 자세히 나눠볼까요?
100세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계란을 많이 먹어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만큼 우리 식탁에 빠져서는 안 될 게 계란인데, 자, 오늘은 이 계란이 어떻게 유통되는지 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김수복 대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굉장히 많은 그 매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유통을 하고 있는 거죠?
이제 뭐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제 각 농장에서 이제 선별 포장된 거를 HACCP 인증 받은 거를 냉장차로 이제 다 이제 실어서 우리 각 매장에 이제 그 진열까지 이제 무인 매장에 진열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근데 대표님, 계란은 뭐 대중적인 거다 보니까 어디 가나 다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근데 어떻게 이렇게 점포를 운영할 생각을 하셨어요?
사실 이제 뭐 요즘 인건비 상승 때문에 소상공인들이 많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또 이제 키오스크에는 이제 기계가 신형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인건비 절감 때문에 이제 가격을 내리기 위해서 최고 무서운 게 인건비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한 3, 4년 전부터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 한 250개까지 호점까지 오픈을 했습니다.
예.
예.
와. 그러면 시간이 어떻게 우리가 정해져 있나요? 아니면 아무 때나 가서 살 수 있나요?
24시간이 안정해 있고요. 24시간 언제나 구매를 할 수 있게끔 24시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
이야.
네.
대표님께서 운영하는 그 매장하고는 뭐가 좀 차별화가 될까요?
네네. 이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대란이나 뭐 특란이나 왕란 말고도 이제 주변에서 구하기 힘든 초란, 뭐 청계유정란, 뭐 여러 가지 방사유정란 종류가 뭐 한 15가지에서 30가지까지 아주 이 계란 백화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오, 그래요? 아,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건 시중에 딱 정해져 있는데 다양한 계란을 맛볼 수 있는 거군요.
그렇죠. 예, 예. 예, 예, 그렇죠.
이야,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세요?
계란 많이 팔릴 때입니다.
오, <laughs> 계란 많이 팔릴 때, 정말 국민 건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, 뭐 소비자들께, 시청자분들께 부탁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요?
<laughs> 예, 예. 네. 회사 입장에서는 뭐 신선한 계란을 이제 고객들한테 이제 바로바로 이제 신선한 계란을 유통하는 게 그게 뭐 저희 목표고 회사의 목표 아니겠습니까?
네.
뭐 그게 뭐 목표입니다. 단순합니다.
아, 자, 건강한 계란을 우리에게 유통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김수복 대표님 모셨습니다.
<laughs>
대표님 덕에 우리가 건강한 계란 먹을 수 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